밀크, 밀크, 거기서 거기다 집 만들었어? 예쁘게? 음, 여기 화장실은 여기로 했어? 음, 올라와. 왜 뭐 먹을 거 달라고?
어, 내가 이런 한, 이게 한 주먹 줬잖아, 밀크야.
어디다?
여기다가.
미럼 한 주먹 줬어?
어.
봐봐, 어때?
여기다 줬는데.
음, 그래? 밀크야, 미럼 한 주먹 먹었어? 음. 아이고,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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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다쳐.
내가 있잖아. 이 나무 엘리베이터 요거에 얘가 들어가 있어서 동생들 구현시켜주고 왔다.
응. 자,
어, 옆에를 이렇게 막아줬어.
휴지심 통과하기. 우리 밀크가 휴지심 통과하기 잘하고요. 일로 와.
밀크야.
응,
냠냠냠.
일로 와.
브로콜리요?
응, 일로 와. 싫어?
브로콜리 줄게.
아이고. <laughs> 야.
왜?
너 저 조그만 구멍에다 코를 쏙 내밀어. 아이고, 뭐 달라고. 뭐, 뭐 줬으면 좋겠어.
콜리 달라고, 콜리.
콜리일까? 미럼일까?
밀크, 밀크, 너 어디, 너 어딨어?
미럼인데? 미럼 줬더니 냉큼 먹는데?
이거 다 먹고 줘봐야겠다.
어, 이현이가 브로콜리 챙겨왔네?
어.
어, 잘했어.
다 먹었니?
다 봤어?
브로콜리를 먹고 있는 아주 귀여운 밀크입니다.
밀크야, 형아라, 형아가 맨날 맨날 이렇게 챙겨주니까 좋지? 이현이도 형아 있으면은 때리려나? <laughs> 어, 또 들어간다. 들어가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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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실. 음.
옛날 여러분 제가 보니까 있잖아요.
화장실 가고 이렇게 집 만들고.
여러분 이제 여기 불을 보세요. 여기 이게 모래가 없어요.
응, 응, 응,
뭐 대충 들어가. 이거 똥 누고 좀 축축해서 그런 거예요.
응.
이거 그래서 화장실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안 써요.
<laughs>
그래서 모래를 여기다 옮겨놨어.
자기가 좋아하는 데를 집 근처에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꾸민 거지.
그래가지고
날마다 집이 조금씩 변하는데 엄마는 밀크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좋아.
밀크는, 밀크는 여기 있습니다.
밀크야.
이렇게 헐랄랄랄 하면 나, 원래 나오는 브로콜리를 이렇게.
<laughs>
어, 물었다.
밀크.
미끼를 던져야겠어. 이렇게 미끼 던져놓고요. 얘가 물 때, 어, 물었다. 이거 움직이죠?
네.
어, 밀크 던졌어요.
음, 밀크를, 밀기를 물었군요.
예.
아이고, 또 이거 종이 뜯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신나시오. 종이 없으면 무슨 재미?
밀크가 집 앞에 터널을 만들어놨어.
<laughs> 밀크집이니까 밀크 맘대로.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어, 저 낮아 보이지? 이거 엄청 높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제가 이거 만지고 있잖아요. 이거 만진 거 아니에요?
밀크야, 이제 잘 놀아. 우리는 이제 쉴게. 저녁이라. 아침에 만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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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간다. 들어가다 말았어.
밀크 뭐 물고 있다!
음.
물고 있다. 종이 물고 있어요. 예.